모든 사람 내 뭉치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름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삼 절 다시 한번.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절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또 성경 말씀을 주셨고 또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네, 또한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쳐주고 사랑을 하셨고 그리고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여 주셨고 그리고 이러한 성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훈련을 받고 지도를 받고 보호를 받게 돼 주님의 피값으로 교회를 세우셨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어야 행복한 교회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갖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마침 교회가 사회의 한 모임 단체인 것처럼 생각하고서 교회에서 보면 주도권을 가지고 서로 다투는 그런 경우들이 허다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고 사랑의 공동체고 거룩한 공동체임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싸움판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허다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이 한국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되면 너무도 변질되고 타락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도 교회다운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교회들은 생명력이 있고 성도들이 행복해지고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사명을 감당하는데 대부분 그렇지 못한 교회들은 우리 오히려 성도들이 힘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촌 교회는 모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거룩한 교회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교회가 되려고 하면 바로 성경적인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저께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따라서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어저께는 교회 기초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바로 교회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바로 교회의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몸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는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누구의 몸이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의 몸이고 지체의 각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뭘 말하는 것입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겁니다. 교회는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 흩어지는 모든 교회들이 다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가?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라 라고 했는데 왜 그리스도의 몸인가? 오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는 사람들이 모여진 공동체이기 때문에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네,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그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강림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공동체가 생명력이 있게 됐고 교회는 부흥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신촌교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한 몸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각기 개성 있고 또 생하는 바가 다르지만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한 몸 된 하나의 교회라고 하는 것을 늘 의식을 하고 항상 주님의 그 은혜, 주님의 십자가 그 사랑을 감사함으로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기독교인으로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몸이 많은 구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고 여러 가지 지체가 있듯이 우리 성도들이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는 다양성을 존중하면서 또한 우리 교회는 한 몸을 이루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산주의 세계는 획일적입니다. 그 이념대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교회는 각기 사람들이 개성을 존중하고 그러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게 되면 성도들이 하나가 되지 못해서 서로 분쟁 가운데 있었던 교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도 그렇고 갈라디아 교회도 그렇고, 그래서 언제나 하나가 되도록 권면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한 몸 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서로 섬김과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왜 교회가 한 몸이냐? 바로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의 감동이 없이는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순절 날에 이르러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하게 될 때에 바로 주를 높이게 되고 믿는 사람들이 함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모일 때마다 성령 충만하고 모일 때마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있게 되고, 그리고 성경 말씀이 깨달아지고 찬양할 때에 성령이 임하고, 그래서 성령이 임함으로 성령의 공동체가 되므로 바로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교회를 한 몸 이루게 할 수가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고 우리는 각 지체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지만, 똑같은 몸이지만 우리 몸도 보면 각기 기능이 다르지 않습니까? 머리가 하는 일, 손이 하는 일, 발이 하는 일, 입이 하는 일 다 다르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될 때에 교회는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 하나에 머리가 둘이 있으면 이거 기형하죠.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철저하게 주님이 다스리는 주님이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신촌교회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신촌교회 모든 성도들은 주님의 뜻에 따라서 주님의 인도를 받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가르친 기도를 할 때 어떻게 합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신촌교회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 뜻은 누구의 뜻입니까? 주님의 뜻입니다. 오늘 우리 신촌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때에 교회는 하나가 되고 생명력이 있게 되고 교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 교회에 보낸 주의 종들이 철저하게 주님 편에 서 있어야 됩니다. 말씀 중심으로 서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목회자가 되어야 됩니다. 목회자 중심이 세상의 어떤 이념을 가지고 목회를 한다든지 자기의 어떤 철학을 가지고 목회를 한다든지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성경의 가치를 존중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성도들을 천국으로 인도하고 말씀으로 인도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고자 하는 이런 중심에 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 위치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중직자들이 그러한 목회자의 목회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협력할 때 그 교회는 하나된 교회가 되고 질서가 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직분자들은 목회자를 돕는 자들이지 본인들 자신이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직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모세 시대에 보면 모세를 돕는 사람들이 있었죠. 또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사도들을 도와서 말씀을 전하도록 기도에 전념하도록 하는 일꾼을 선택했죠. 바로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날 교회에 보면 그 기능이 파괴가 되므로 교회가 분쟁이 있는 경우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신촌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려고 하면 바로 목회자는 철저하게 주님의 품 안에 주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겠고, 교회의 중직자들은 목회자를 협력하는 협력자로 반드시 세워지게 될 때에 그런 교회가 생명력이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도 그랬습니다. 또 안디옥 교회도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흥하는 교회들을 보게 되면 목회자가, 담임 목사가 한마디 하게 되면 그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처럼 힘이 있고 그 말씀이 예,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앞으로 그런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교회의 머리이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됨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한 몸 이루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것은 교회의 론으로 말한다면 우리 모든 성도들은 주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칠십 장 보게 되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우리가 있게 되면 우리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주님 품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에덴 동산 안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동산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모든 지체들이 주님 안에 거하게 될 때 거기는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찬양하는 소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있게 될 때에 정죄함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있게 될 때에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있게 될 때에 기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촌교회 공동체는 주 안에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다양성을 존중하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 눈은 눈이기 때문에 귀한 것이고, 코는 코이기 때문에 귀한 것이고, 또 손과 발은 손과 발이기 때문에 귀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어느 지체 하나 안 귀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소중히 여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너는 쓸데없어, 필요 없어, 목사님 필요 없어요, 목사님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권사님 필요 없어요, 권사님 나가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을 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 예, 한번 찾아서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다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들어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우리 교회에서 간혹 보면 넌 필요 없어, 당신 나가시오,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매우 잘못된 표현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함부로 다른 사람 필요 없다라고 하면서 마음의 상처와 고통을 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 안에 질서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 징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징계는 재판 절차를 통해서 교회도 징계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능하면 우리는 서로 품고 서로 사랑 가운데 서로를 존중하면서 신앙생활 해야 되지, 내가 조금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해가지고 너는 필요 없어, 저 사람은 필요 없어 그러면서 교회가 당을 지고 분리를 하게 되면 교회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서로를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도 <clears throat> 거듭나기 전에는 사람을 볼 때에 육체로 봄으로 말미암아 공격하고 비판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볼 때에 새롭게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들을 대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됨을 우리는 이해하고 존중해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우리 몸에 약하게 된 부분들이 요긴하다라고 하셨습니다. 눈이 약하기 때문에 눈을 얼마나 보호를 합니까? 속눈썹, 겉눈썹이 있고 또 <coughs> 자동적으로 이물질이 들어올 때 깜빡하고 눈을 감게 만드는 그런 기능이 있죠. 또 몸속에는 장기들이 중요하니까 이 겉으로 몸을 보호하고 있지 않습니까? 장기들을 보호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심장이 중요하니까 또 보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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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의 모든 지체들이 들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어르신들은 어르신이기 때문에 소중하고, 또한 어린아이들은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소중하고, 열심히 일하는, 일하는 사람들은 장정이기 때문에 중요하고, 우리 다 중요합니다. 예? 우리 인사합시다. 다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소중히 여길 때에 교회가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왜 어떻게 하면 한 몸이 되는 것이냐? 이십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십육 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 어떻게 하면 우리는 한 몸을 이룰 것이냐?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바로 교회가 한 몸 되기 위해서는 바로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형광순 권사님이 큰 상을 받으면 마침 그것이 누가 받은 상이냐? 내가 받은 상인 것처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또 어느 분이 큰 병이 들면 그 병이 내가 아픈 것처럼 아픔을 나누고 함께 중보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너는 너고 나는 나가 아니라 너는 나다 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될 때에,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가 될 때에 교회는 한 몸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한 몸이 되기 위해서는 질서를 존중해야 됩니다. 질서라고 하게 되면 따라합시다. 위치 질서, 차례 질서. 위치라고 하는 것은 그 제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이지, 눈이 손끝에 와가지고 붙으면 질서가 없는 겁니다. 눈은 언제나 그 자리에, 머리는 그 자리에, 위치 질서입니다. 그리고 차례 질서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옷을 입을 때에 순서대로 입어야 되지, 겉옷을 먼저 입고 나서 속옷을 입으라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순서가 틀리면 안 됩니다. 부품을 조립할 때도 순서대로 조립해야 부품이 제대로 만들어지는 것이지 순서가 틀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교회의 위치 질서, 차례 질서를 존중하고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몸 된 교회가 될 때에 교회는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게 되고, 또 우리 성도들은 행복한 그런 교회 생활을 하게 되고, 이런 교회는 부흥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로 우리 교회는 누구의 몸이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 성도들은 지체의 각 부분이다 그랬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 부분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왜 그리스도의 몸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바 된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의 모임 공동체가 모여져서 하나의 교회이기 때문에 누구의 몸이다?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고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내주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하게 된 이 성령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가 돼야 된다. 또 어, 그리고 주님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가 된다. 서로를 소중히 여길 때에 우리는 하나가 된다. 서로 희로애락을 나눌 때 하나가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말씀하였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신촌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임을 우리는 깨닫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교회의 지체로서 행복한 신앙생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촌교회는 우리 성령의 감동을 입은 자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모시고 성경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교회이기에 한 몸 된 교회됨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하고 또한 서로를 존중하고 주님 안에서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면서 위치 질서를 존중함으로 차례 질서를 존중함으로 하나의 교회가 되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그 일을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하고 교육하고 또한 봉사하고 전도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신촌교회가 이 시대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그리스도의 증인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 성장했던 것처럼 안디옥 교회가 성장했던 것처럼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따라가는 세상에 속한 교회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영적인 교회로 더욱더 세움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칠십 주년을 맞이한 우리 신촌교회 이제 다시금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가 다스리는 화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칠십 주년의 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계신 우리 이승엽 집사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김광희 집사님, 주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심한 중병에 이제 있사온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완전하게 깨끗하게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일로 인해서 오남의 자녀들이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저희들의 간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안정되게 평안하게 지켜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친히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우리나라 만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신촌교회